바로 제비 뽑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해보죠.
내가 할래.
오케이, 너가 하세요.
선녀야 어딨니?
얘 나무꾼이다.
선녀야 어딨어?
선녀야.
선녀야 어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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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똑같은 팀이야?
어딨니?
나 돌아갈 것 같지 또?
어딨니?
너 뭐야?
혹시 네 이름 D로 끝나니?
아니야.
아 그래?
야, 톰 어딨니?
동물 나와, 동물.
나 제리니?
어.
제리야!
나 이 동물 아닌데?
로미오?
줄리엣!
제발 날 받아줘요.
줄리엣!
제발 날 받아줘요.
제가 닉이에요.
닉이란 뭐야? 아, 야, 그래, 내가 그래.
주디아의.
얼마나 어딨니? 주디 어딨니?
네. 이구동성 문제 출제는 제가 하도록 할게요. 저한테 있어요. 네. 자, 첫 번째 팀 이구동성 시작 다 조용히 해주세요. 자, 눅눅 시리얼 vs 바삭 시리얼.
1, 2, 3.
바삭 시리얼.
그렇지. 정답.
조금 빠르게 가자.
저 2, 1, 2, 3 이렇게.
알겠습니다.
자, 시리얼에 우유 먼저, 시리얼 먼저.
1, 2, 3.
시리얼 먼저.
야, 뭐야? 짜장 vs 짬뽕.
1, 1, 2, 3.
못 들었어.
짬뽕.
오케이. 됐다.
자, 물냉.
쟤도 들었네.
자, 할게요. 물냉 vs 비냉.
하나, 둘, 셋.
비냉.
자, 할게요. 하루 종일 말 안 하기. 하루 종일 음식 안 먹기.
하나, 둘, 셋.
하루 종일 말 안 하기.
오. 그러면 세 문제 맞췄어요.
아,
이렇게. 네, 좋아요.
자,
레프라인.
우리 또 래퍼죠.
레퍼런스.
아, 이거 쉽다.
진짜 안 맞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영혼의 듀오죠.
갑니다. 닭다리 닭가슴살.
하나, 둘, 셋.
닭다리.
이건 너무 쉽다. 역시 닭다리.
갈게요. 밥빵. 하나, 둘, 셋.
밥.
이건 너무 쉽다. 너무 쉬운데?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찍먹.
와, 벌써 세 개야.
국룰이지.
말랑복숭아, 딱딱복숭아. 하나, 둘, 셋.
말랑복숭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약간 많이 갈리긴 해. 많이 갈리긴 해.
아, 나랑 좋아.
딱딱해.
야, 이거. 아, 근데 이거는 통할 수도 있겠다. 잘 들으셔야 돼요. 홍중이랑 옷 9개 리폼하기, 성화랑 하루 종일 청소하기. 하나, 둘, 셋.
홍중이랑 9개 리폼하기.
아니, 난 당연히 홍중이지. 나 얘랑 청소하고 싶지 않아.
그래도 약간 늦었다.
야, 이거 나오겠다. 5살 우영이, 우영이 5살 이거 나오겠다.
나 같아도 하루 종일 청소하고 싶진 않아.
차라리 리폼하는 게 나아.
아, 이거 쉬웠다. 총 4문제 맞췄어.
오!
너가 나한테
별로 안 기뻐해.
그냥 너 하고
별로 안 기뻐해.
아, 게임이 끝난 줄 몰랐어.
야. 네, 좋아요. 하나 갈게요.
안 보여.
옷에 국한돼서 첫 번째. 자, 블랙 vs 화이트. 하나, 둘, 셋.
블랙.
자, 전화 vs 문자. 하나, 둘, 셋.
전화.
봄 vs 가을.
뭐라 못 들었어.
아,
아니, 말이 빠르긴 해. 아니, 말이 빠르긴 해.
저도 그랬어요.
저도 말이 빠르긴 해.
아까 하나 둘 셋 했던 거보다 살짝 좀
아, 오케이.
봄 조용.
자, 봄 vs 가을. 하나, 둘, 셋.
봄.
봄이라 그랬는데.
아니. 여러분 앞에 봐주세요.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아니 상식적으로 봐. 이게 봄 가을인데 얘가 봄이라고 얘 지금 그래. 아니야.
아니 얘가 어떻게 했냐면 봄 vs 가을.
봄. 아니 근데 아니 초성이 다르잖아.
맞아.
초성이 다르지. 가하면
그래.
경고입니다. 경고입니다.
오케이, 경고 하나 더 하면 레드카드예요.
믿어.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약간 상이가 지금 약간 지금
우산 앞에 보세요.
자, 아 이거 롤러코스터 타면서 물 마시기 vs 귀신의 집 귀신한테 세레나데 불러주기. 하나, 둘, 셋.
롤러코스터 하면서 물 마시기.
뭐라고 했어요?
롤러코스터 하면서 물 마시기.
오케이. 4개 맞췄고요.
1등인가?
우리가 친한 이유가 있어, 그지?
여상이 양념치킨 뺏어 먹기 vs 산이 씹어 인형 몰래 세탁하기. 하나, 둘, 셋.
여상이 양념치킨 뺏어먹기.
아 너무 쉽다 이거.
아미쿠스 아드 아라 소노.
어이. 네, 좋아요. 여름 vs 가을. 잠시만요. 여름 vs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오, 떨리지. 떨린다니까 이거. 꼬들꼬들 라면 vs 퍼진 라면. 하나, 둘, 셋.
꼬들꼬들라면. 그치. 줄리안.
자, 두 개 맞췄고요. 세 번째 문제 갑니다. 고기 다 먹고 냉면 먹기 vs 고기랑 같이 냉면 먹기.
야, 이거 힘들다.
하나, 둘, 셋.
고기랑 같이.
땡! 자, 일단 볼게요. 그래도 강아지 vs 고양이. 하나, 둘, 셋.
강아지. 아 역시 윤호가 또 강아지이기 때문에.
멤버들한테 뽀뽀 받기 vs 혼자 귀신의 집 가기. 하나, 둘, 셋.
혼자 귀신의 집 가기.
아, 네 문제 맞추셨어요.
그래? 그래?
아까워.
그래? 그래?
아, 귀신의 집. 좋아요.
앉아 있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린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어.
자, 여상 종호팀 3개, 홍중 민기팀 4개. 아, 근데 이게 지금 심판진께서 지금 이렇게 딱 판단을 주셨는데, 산 유형이 5개긴 한데, 봄 vs 가을이 약간
아, 그러네.
좀 애매하긴 했어.
경고면.
네.
아, 오케이.
경고니까 애들 약간 애매했다는. 그럼 4.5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화 윤호 4개 해가지고, 네, 그 아미쿠스 모시기 팀이 1등.
아유,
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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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등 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